안녕하세요. 오늘은 검마 커스텀 키캡을 만들어 봤습니다. 우선 도안을 프린트하고 테이프로 양면을 코팅해줬습니다. 참고로 이 노란색은 길드 버전입니다. 이제 연구실에 흔히 있는 커터기로 자르면 되는데 어, 이게 오래돼서 그런지 뒷부분은 안 잘리더라고요. 나머지 부분은 그냥 가위로 잘라줬습니다. 이제 이 키보드 틀에 유브이 레진을 부어주고 라이터로 버블을 없애줍니다. 그리고 도안을 올려줍니다. 그리고 유브이 램프에 구워주겠습니다. 그동안 아랫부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검은색으로 하면 어울릴 것 같아서 검은색으로 했는데 네, 그러면 안 되었습니다. 위에 부어주고 기둥 부분에도 살살 부어줍니다. 라이터로 버블 터트리고 잘 맞춰서 덮어줍니다. 막상 덮으니 부족해서 더 부어주는 중입니다. 진짜 책상에 뭐 좀 깔 걸 그랬습니다. 알코올로 잘 닦이니까 걱정 마세요. 그리고 구워주면 생각보다 잘 나왔어요. 그런데 제가 생각지도 못한 게 있었어요. 바깥쪽은 잘 굳었는데 안쪽이 없더라고요. 검은색은 빛이 통과하지 못한다는 것을 이 이과가 생각하지도 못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아쉽지만 폐기하고 아예 투명하게 만들어봤습니다. 드디어 분리 시간!
튀어나온 부분은 니퍼로 자르고 사포로 다듬으면 검마 키캡 완성!
어리석은 불
그런데 누르니까 이상한 소리 나는 건 기분 탓이겠죠?
어리석은 불나방이 한 마리 더 날아들었구나.